오늘은 생활 속에서 체크할 수 있는 노인건강 리스트를 알아보아요. 노년 92%는 적어도 한 개 이상의 만성질환을 겪는다고 합니다. 심혈관, 비만 등 주요 질환을 확인하세요. 나이가 들면 골다공증도 무시할 수 없어요. 적정량의 칼슘과 비타민 D를 미리 섭취하세요. 무엇보다 척추 관리는 더욱 세심히. 노인병이라고 불리는 척추관 협착증으로 고통받을 수 있어요. 이상하다 싶은 허리, 무릎 통증 느껴진다면 지금 바로 다나은 신경외과로 오세요. 척추 전문 병원 다나은 신경외과는 국내 최초 단일통로 척추관 협착증 내시경 시술 패스를 도입한 정태근 원장님이 직접 진료 시술합니다. 다나은 신경외과 홈페이지에서 다양한 시술 사례를 만나보세요. 부모님 척추, 관절 건강 챙길 때도 주저하지 말고 다나은 신경외과. 상담은 010-4896-7588.